자, 저는 지금 여기 사토씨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사토씨는 예전에 이제 제트 사토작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그 제트의 어떤 총괄 프로듀서, 어, 그 급에 어, 계셨던 분이죠. 선수 글러브들을 직접 다 어, 제작하셨었고, 그래서 이제 일본의 여러 글러브 만드는 장인 중에 굉장히 최고로 치는 장인 중에 한 분이셨고, 특히 이제 어, 제트 글러브를 어, 담당하셨던 분이셨었습니다. 현재는 어, 그 사토 글러브라는 사토라는 브랜드를 개인적으로 만드시면서 요즘에는 그 뭐 아디다스라든지 여러 브랜드의 최고등급 모델들과 선수 지급용 글러브들의 그 어떤 고문을 맡고 계시는데요. 이제 그분을 만나서 어, 글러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또, 또 조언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가면서 이렇게 복숭아 음료수 하나 사, 복숭아 아이스크림 하나 사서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복숭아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고 있는데 굉장히 맛있네요. 자, 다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토 글러브 공장. 요 안으로 들어가서 사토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いっぱいいっぱいあるけど、어, 物が全然わからないですね。
うん。
工場の中中に、
物がわからない。
うん、物のクオリティが工場の中の全部違いますよ。
まあまあ、それはね、それは日本でも一緒。
ああ、あでもだから私がもうサンプルもらいましたね。サンプルも本当よかったら、もう例えばもうごひゃく号ともうはっぴゃく号ぐらい注文して、注文分は物が全然わ全然ち違いますから、問題がいっぱいあああることがありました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まあね、量産すればね、品質は落ちるんですよ。
はい。はい。
どうしてもね。サンプルはそりゃいっこだから。
はい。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글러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글러브는 진짜 이제 최고의 글러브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어, 글러브예요. 먼저 이렇게 글러브 주머니를 열고 보여드리면, 지금 요 마크 아마 처음 보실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라벨이 되어 있죠. 이 글러브는 어, 사토 글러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라벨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이거는 한 십일 점 칠오 인치 정도의 내야수 글러브예요. 굉장히 하드한 글러브고요. 어, 사토 글러브가 뭐냐 그러면, 그러니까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사토작이라는 글러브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미즈노의 어, 뭐 경작이 있었다고 그러면 이제 어, 제트에서는 이제 사토작이라는 글러브가 있었죠. 네, 사토라는 글러브 장인이 이제 그 한국 프로야구 선수들, 일본 프로야구 선수들, 또 메이저리그 선수들을 비롯해서 많은, 어, 그 프로야구 선수들의 글러브를 전담해서 담당하던 이제 제트에서 글러브를 최고등급 글러브를 만들던 장인인데, 이제 이분이 어, 새롭게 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그 제트에서 최고의 어떤 글러브를 만들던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어떤 글러브의 어, 가치관이 있고 철학이 있죠. 이제 그걸 이제, 어, 실현하고자, 어, 새롭게 만든 브랜드인데, 아, 아마 이제 국내에서는 처음 소개되는 글러브일 거예요. 이게 제가 이제 사토시를 만나보고, 어, 이제 이 글러브를 받아갖고 왔는데, 어, 한국으로 가는 첫 번째 글러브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사토 글러브는 저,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공정을 이 사토씨가 직접 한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데요. 이 패턴 개발부터 해가지고 글러브의 어떤, 어, 사용자가 어떤 걸 요구하는지, 또 어떤 게 글러브의 요구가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 어떤 작업자가 이 작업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토씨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제트에서 이제 최고등급 글러브를 전담하는 기술자로서 이름을 날렸고요. 뭐 일명 장인이시죠. 이렇게 그렇게 그리고 이제 이천십사 년, 십삼 년부터 이제 사토작이라는 글러브를, 사토 글러브를 가지고 브랜드를 런칭했고, 또 최근에는 아디다스에서 이제 선수 모델들을, 그러니까 라벨은 아디다스 다 달고 나오지만 아디다스 이제 사토작이라는 글러브로 아마 기성품 금액이 육만 사천팔백 엔이에요. 그러니까 육만 사천팔백 엔부터 또 송아지 가죽으로 제작된 제품은 좀 더 가격이 높고요. 그러니까 기성품이 그 정도 금액을, 그러니까 그 기성품이 그렇게 미즈노 프로 오더 가격 정도로 금액이 비싸니까 그만큼 글러브의 퀄리티를 인정, 어, 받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모델은 이제 그 사토시가 생산해낸 글러브 중 오더 글러브예요. 이천십구 년 사월 굉장히 따뜻따뜻한 글러브죠. 엄지손가락에는 제조년월이 보통 표기가 되고요. 손바닥에는 이제 Perfect Command라고 이 글러브의 어떤, 어, 뭐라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글러브의 어떤 그 엄지 쪽에 Go, Go Together라는 각인이랑 손바닥에 Perfect Command랑 이렇게, 이런 어떤 각인 두 개가 새겨져 있는데, 이건 뭐 자유자재로 뭐 마음껏 이런 의미로, 어, 새겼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쪽에는 넘버가 표시되어 있어요. 지금 이거는 넘버, 그 다음에 공공사백구십칠, 그러니까 사백구십칠이 이게 제조, 제조 번호인데, 어, 이제 이걸 일 년 번호 형식으로 이렇게 새겨 넣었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글러브는 국내 사이즈 기준으로 약 십일 점 칠오 인치 정도의 내야용 글러브고, 엄지의 힘이 굉장히 하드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간격도 굉장히 적당하죠. 이 글러브는 오더 글러브인데 이제 뭐 자수 같은 건 하나도 없이 오더를 했고요. 지금 여기 초콜릿 색깔 부분은 어, 킵 가죽이고요. 그다음 나머지 이 오렌지 컬러라고 해야 될까? 이 어, 내추럴 컬러의 이 부분은 어, 그냥 일반 스티어인데 굉장히 상위급의 좋은 스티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사토시가 사용하는 글러브는 어, 가죽은 전부 다 이제 세토사에서 가죽을 공급받아 가지고 사용을 하고요. 제가 이 글러브를 만드는 과정을 전체를 다 보고 왔는데 어, 특히 이 엄지 쪽의 펠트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좋은 걸 사용해 가지고 뭐 옛날에 그러니까 제트 글러브가 지금도 굉장히 트렌드에 잘 반영이 돼서 인기가 많아졌지만 그 전에 어, 오래된 옛날의 제트의 향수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약 뭐 비피지 사십오 번, 뭐 비피지 뭐 육 번 이런 식으로 한 자릿수 내지는 두 자릿수 글러브의 패턴이 나올 때 어, 그때 이제 이 심이 굉장히 탄탄하고 글러브가 짱짱한 글러브로 굉장히 이름을 날렸었었는데 어떤 그런 어떤 어, 유사함이 좀 남아있는 글러브고요. 또 이 제트, 아, 이 사토 글러브의 장점은 뭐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그 혼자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 패턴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만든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 글러브 공장에서 이렇게 패턴을 바탕으로 글러브를 이렇게 재단물이 나오면 그거를 분업화가 이루어져서 글러브 생산을 하는데 가령 이런 단계인 거죠. 옆에서 재단하고 재단한 걸 옆에서 봉제를 하고 봉제를 한 걸 넘겨서 또 내피와 외피를 결합하고 뭐 마지막에 과정에서 뭐 끈피를 결합하고 또 이제 글러브 형태를 잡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단계 단계 단계를 거치면서 여러 사람을 거쳐요. 근데 이렇게 여러 사람을 거치면서 글러브의 완성물이 어떤 그 처음에 이 글러브를 이렇게 만드는 의도와는 다르게끔 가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사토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이 글러브의 패턴을 사토시가 만들었고 또 이 글러브를 직접 자기가 자기 어떤 이 글러브 형태의 이상적인 느낌으로 왜 이렇게 글러브를 만들었지? 라는 걸 이해하는 상태에서 어, 처음에 공정부터 마무리 공정까지 직접 다 하기 때문에 어떤 글러브의 완성도가 굉장히 좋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제 글러브의 끈이나 간격이나 뭐 밸런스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지금 이 글러브에서 특히 만족하는 부분은 이 엄지 쪽에 어, 힐 부분이랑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의 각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어요. 글러브를 지금 이게 좌우가 반전이 돼가지고 이 밸런스가 잘 보이지 않는데 이 글러브의 형태가 그러니까 이 상태로 볼을 받아도 아, 어떤 타입으로 쓰기 좋게끔 만들어졌는지가 끼자마자 어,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형태로 글러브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이 가장 좋은 부분이고요. 뭐 글러브의 퀄리티에서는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뭐 껴보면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손바닥의 가죽은 내피랑 외피랑 동일한 가죽으로 사용해서 이제 내구성 쪽에 더 좀 이렇게 어, 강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손등 부분에 양모, 보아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 보아가 굉장히 지금 이 어떤 질적으로 만져보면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질 정도로 좋은 보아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새끼손가락에는 Made in Japan 각인이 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생산량 자체가 극히 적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아디다스 선수용 모델들을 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글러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오, 그, 어, 예전부터 많이 나눴었고, 또 이번에도 이 글러브를 제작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 이 글러브를 오더를 할 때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일반 오더에서 진행할 수 없는 세세한 것까지 지정이 가능해요. 가령 예를 들어 이 손가락에 끈에 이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 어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딱딱한 타입의 글러브를 좋아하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의 마디 끝을 붙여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글러브질을 하는 거죠. 손바닥을 많이 쓰면서 이제 글러브질을 그렇게 사용하는 선수가 있고, 또 글러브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손바닥을 말랑말랑하게 사용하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끈을 갖다가 일정하게 여유 있게끔 사용해서 손가락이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로 야들야들하게 글러브를 사용하고요. 또 어, 외야수들 중에서는 이 세 개는 탄탄하게 유지하고, 그리고 요 간격을 좀 더 여유 있게 띄어서 뭐 둘 하나하나 끼는 타입으로 사용하는 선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글러브를 사용하는 타입에 따라서 이 끈에 대한 밸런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까지도 오더할 때 신경 써서 오더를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장점이 있는 글러브고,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 것만큼 글러브를 제작할 때 여러 가지 요소를 가지고 글러브를 이해하고 그런 장인이 글러브를 손수 만진다라는 어떤 특징이 있고요. 이제 손바닥에 여기 각인 하나가 이제 자기 이름을 걸고 만드는 거죠. 사토라고. 그리고 또 이 글러브 안쪽에 보면 사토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 그냥 각인으로 찍혀 있는 게 아니라 이 독특한 가죽의 패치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또 디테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토작이라고 되어 있대요. 지금 뭐 이 글러브는 일단 제가 판매용보다는 제가 먼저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사용을 먼저 해보고 어떤 또 디테일한 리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글러브는 제가 느낄 때는 이 형태의 어떤 패턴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글러브의 스타일이 예전에 어, 그 Z 비피지 한 자릿수 육 번, 오 번 그런 타입의 글러브가 생각나고요. 또 전체적으로 또 세련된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런 거는 요즘에 Z에서 오더를 하게 되면 그 Z 글러브를 선수 글러브를 전담하는 어, 그 장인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 친구, 친구예요. 그 친구가 만드는 글러브를 프로 선수가 굉장히 선호하는데, 그 느낌이 뭐냐 그러면 이 엄지 쪽에 또 새끼 쪽에 손바닥 쪽에 이 탄탄한 느낌이랑 이 각이 분리되는 느낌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 그런데 이 글러브도 그런 느낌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어, 제 친구가 이 사토시의 제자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비슷한 글러브의 느낌을 추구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떤 글러브의 형태나 글러브의 만듦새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글러브 설명하면서도 약간 흥분한 것 같아요. 그만큼 글러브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지금 좋은 글러브인데, 이 끝과 끝이 힘 전달이 이 정도 될 정도로 잘 움직임이 좀 있는데, 실제로는 글러브는 굉장히 탄탄해요. 탄탄한, 보통 이렇게 탄탄하면 손바닥이 말랑말랑해지면서 글러브가 끝에 힘 전달이 안 되는데, 지금은 굉장히 탄탄하고 또 하드함에도 불구하고 끝과 끝에 힘 전달이 될 정도로 글러브의 어떤 밸런스랑 어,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제 이거 글러브는 제가 길들이는 과정을 중간중간 설명해 드리면서 한번 좀 좋은 글러브 소개한다라는 느낌으로 어, 지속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